오늘은 마라탕 먹으러 왔다. 오, 이제 들어오니까 가이드를 원하시면은 이 키를 누르래요. 가이드 봅시다. 마라탕 조리법. 음, 아, 마라탕은 뭐 그냥 뭐 똑같지? <laughs> 어, 뭔가 구조가 병철이난데? 병, 아, 병철이네. <laughs> 병철이는데? 일단 들어가 봅시다. 화살표 따라가자. 빈 그릇에 재료를 담아주세요. 음. 네?
쭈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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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빼기.
안, 지, 집어진 건, 아, 집어졌구나. <laughs> 일단 제가 마라탕을 또 많이 먹어봤거든요, 실제로. 많이 먹어봤는데 저는 야채를 싫어해요. 남들 넣는 거 야채? 뭐 나중에 먹겠지. 지금 일단 먹어봅시다. 여기 뭐 솔방울 오징어, 새우, 어, 유부. 헉! 저 유부 좋아해요. 유부 넣읍시다. <laughs> 유부, 어, 하나밖에 못 담냐? 어, 두 개? 끝. <laughs> 이거 한 네 개 넣어야 돼. 일단 문어볼, 사각피쉬. 아, 비켜봐. 음식을 누가 밟아. <laughs> 푸주, 음, 푸주 있고. 두부, 아, 두부 싫어요, 저. 아, 비켜. <laughs> 너 왜 나랑 똑같이 담아? 코스가 똑같잖아. 옥수수면 있어. 어? 옥수수면, 저 옥수수면 좋아합니다. 근데 옥수수면도 다 그게 있잖아. 중간 옥수수면, 큰 옥수수면, 작은 옥수수면 있는데 이게 작은 옥수수면 같죠? 근데 왜 이렇게 적게 담는데? <laughs> 이 접시에 왜, 근데 접시가 왜 이런 거냐? <laughs> 왜 음식 다 발로 반? 분모자, 넓적 담은 메추리알, 소고기, 아, 소고기 넣어야 돼. 소고기, 김큐, 청경채, 뭔가 양심적으로 담아야 될 것 같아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이제 갑시다. <laughs> 조리하기. 나 근데 왜 이렇게, <laughs> 왜 이렇게 많지가 않냐? 이렇게 단계를 정할 수가 있네요. 오, 오케이. <laughs> 저는 영 점 오 단계 좋아하는데 영 점 오가 <laughs> 없네요. 일 단계 좀 매운데. 일단 갑시다. 제가 실제로 맵찔이라서요. <laughs> 응, 내 거야? 이 자식이? <laughs> 오, <laughs> 그냥 안 쳐버리네. 어, 어, 뭐야, 이미 나왔구나. <laughs> 여러분들, 오, 마라, 아, 잘못 설치했다. 마라탕이다. 어, 오, 젓가락 여기 담겨있, 아, 젓가락이 아니고 넓적당면이. 오, 세, 나 새우 안 담았는데? 어, 어, 이거 라, 라면 사리 아니냐? <laughs> 일단 먹었어. 면 먹었고. 아니, 재료가 <laughs> 하나밖에 안 나오잖아. 어, 뭐야. 아, 먹으니까 돈 벌려요, 여러분들. 이걸 뭐 살 수 있는 것 같아. 병철이네도 뭐, 뭐, 뭐 고기 먹어가지고 뭐 이상한 뭐 떡볶이 집 가서 분식집 가서 사고 하잖아요. 그런 것 같은데 난 새우 안 넣었다니까. <laughs> 근데 그 몇 번 먹어야지 다 먹는 걸려나? 계속 먹어볼까요?
냠냠 냠냠 찹찹. 어! 아, 딱 백 가지 먹을 수 있네. 어? <laughs> 마라탕 백 그릇, 에? 백 그릇이요? 그냥 백 젓가락 떠 먹었다는 게 아니라 난 한 그릇 먹었다고 이러면, 이러면 너무 돼지 같아 보이잖아요. 가보자, 가보자. 탕후루 있어, 여러분들. 근데 탕후루집 너무 <laughs> 넓고 왜 이렇게 눈이 내리네? 마라탕 먹고 탕후루는 필수죠. 탕후루. 탕후루 이거 뭐야? <laughs> 투디잖아. 구매. 어? 별로 비싸진 않네. 산타 탕후루 먹어본 적 없어요. 토마토, 체리, 블루베리, 파인애플, 블랙 사파이어, 딸기, 귤, 샤인머스켓. 저는 이 세 개를 <laughs> 좋아하거든요. 이 세 개가 솔직히 거의 근본 그 자체. <laughs> 귤 먹어볼게요. 근데 통귤이 없다니 좀 충격이. <laughs> 귤 먹어볼게요. 야, 퀄리티, 퀄리티. 오, 뭐 설탕 코팅이 없는 그냥 귤 아닙니까? <laughs> 냠냠. 어, 아, 이것도 오 버릴 수 있네요. 분식도 있네. 오, 어묵이랑 튀김인가? 어묵이랑 떡볶이밖에 없는데 피카츄, 떡꼭지, 김밥, 라면, 라면. 어, 떡볶이 국물이고 피카츄 맛있어. <gasps> 라면 퀄리티 봐요, 여러분들. 라면 먹어볼게요. 후루룩. 야, 면을 뭐 이렇게 누가 먹냐? 후루룩, 후루룩. 면은 면치기인데 이걸 그냥 안, 안, 음, 완성 먹기, 떡볶이, 떡볶이, 떡볶이. 오, 떡볶이. <laughs> 떡볶이도 혹시 젓가락으로 먹어야 되는 거야? 이건 이쑤시개는 뭔데? 아니, <laughs> 이쑤시개는 그럼 뭔 역할인데? 오, 냠냠. 냠냠. 어, 이쑤시개 그냥 그, 이게 소스가 고철인가? <laughs> 고체야 이거? 액체가 아니었니? 예, 이제 그냥 마라탕 진짜 평범한 그냥 마라탕만 먹는 집이었습니다.